따스한 봄 기운이 감도는 2025년 3월 6일 저녁, 우리는 명장복집에 모였다. 봄이 오는 길목에서 오랜만에 한자리에 모인 우리는 서로의 안부를 물으며 따뜻한 인사를 나누었다. 이번 모임은 대원제약의 후원으로 더욱 의미 있는 자리가 되었고, 특별한 선물로 준비된 연금 복권은 작은 설렘을 더해주었다. 식사가 시작되기 전 대화제약에서 준비한 S1 제산제에 대한 간단한 설명이 이어졌다. 바쁜 진료 속에서 환자들에게 보다 적절한 치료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는 유익한 시간이 되었다. 이어서 회장 김덕기 원장님께서 환영 인사를 전하며 오늘 모임이 단순한 친목을 넘어 앞으로의 발전적인 논의를 위한 장이 되기를 바란다고 말씀하셨다. 이어서 성심외과 원장님의 건배사가 이어졌다. 만나서 반갑고 건강과 화합을 위한 말씀으로 모두가 잔을 높이 들었고 모임의 분위기는 더욱 활기를 띠었다. 특히 세종시 의사회 회장 장선우 원장님께서는 이번 모임이 더욱 뜻깊은 자리임을 강조하며 세종시 의사회의 발전 방향에 대해 언급하셨다. 최근 세종시 의사회가 도 광역시 의사회로 격상된 것에 대한 축하와 함께 앞으로의 역할과 기대감이 논의되었다. 모임이 진행되면서 여러 원장님들의 근황도 자연스럽게 오갔다. 특히 박내성 원장님의 소식이 전해졌고 모두가 그의 건강과 안녕을 기원하는 따뜻한 마음을 나누었다. 또 의원 운영과 관련하여 의원 원장들의 애사와 폐업 시 격려금 지급 방안에 대한 논의도 이루어졌다. 이는 앞으로 더욱 깊이 논의될 중요한 사안이었다. 반의사회 프로그램에 대한 의견도 오갔다. 이종화 원장님께서 대의원 총회에 대한 의견을 표명하시며 앞으로의 방향성과 개선점에 대해 제언하셨다. 또한 김내과 원장님의 3월 9일 따님 결혼 소식이 전해지며 모두가 축하의 마음을 전했다. 인생의 중요한 순간을 함께 나누는 이 시간이 더욱 뜻깊게 다가왔다. 이번 모임은 단순한 친목을 넘어 우리의 공동체가 더욱 단단해지는 자리였다. 그리고 다음 모임 일정이 6월 12일로 정해졌다. 다시 만나 이야기꽃을 피울 날을 기약하며 김덕기 원장님께서 폐회 인사를 전하셨다. 우리는 서로의 등을 토닥이며 아쉬움 속에서도 따뜻한 마음을 안고 자리를 정리했다.
우린 자꾸 서로 사랑을 했구나. 언젠가는 우리 다시 날이 어디로 가는지 아무도 모르지만 언젠가는 우리 다시 만나리. 헤어진 모습 이대로.
언젠가는 우리 다시 만나리. 어디로 가는지 아무도 모르지만 언젠가는 우리 다시 만나리. 헤어진 모습.
젊은 날엔 젊음을 모르고 사랑할 땐 사랑이 보이지 않았네. 그렇게 이제 뒤돌아보니 젊음도 사랑도 아주 소중했구나. 눈물 같은 시간을 가려고 떠내려가는 건 아냐 바래다 주어. 그렇게 이제 생각해보니.